배우 남주혁 이십오 은 손사래를 쳤다. 처음부터 배우 활동을 염두에 두고 있었나? 라는 물음에 대한 반응이었다. 그는 멋진 모델이 되고 싶던 청년이었을 뿐 이라고 답했다. 최근 서울 삼청동에 있는 한 카페에서 만난 남주혁은 모델 일을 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연기를 시작했다. 며 말문을 열었다. 그룹 악동 뮤지션 뮤직비디오를 찍으면서 연기할 기회가 생겼어요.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에서 촬영하다 보니 욕심이 생기더군요. 이 연기 분야가 재밌고 호감이 생겼다고 할까요? 그렇게 연기자라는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. 남주혁은 지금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달리고 있다. 고 했다. 그 와중에 만난 스크린 데뷔작 안시성은 배우로서 그가 지닌 잠재력을 확인시킨 작품이다. 영화 안시성에서 남주혁은 당나라 대군에 맞서는 안시성주 양만춘, 조인성 의 사람됨과 엄적을 전하는 화자 사물 역을 맡았다. 연개소문으로부터 비밀 지령을 받고 안시성으로 잠입한 젊은 장수 사물의 눈을 통해 관객들은 한 발짝 떨어진 곳에서 안시성 전투와 양만춘을 목격하는 셈이다. 남주혁은 이러한 자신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점을 뚜렷이 인지하고 있었다. 관객들이 화자인 사물의 감정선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생각을 계속했다는 이야기다. 고민이 많았는데 그 답을 대본에서 찾았습니다. 극중 사물은 고구려 학도병으로서 첫 실전 격인 당나라 대군에 맞선 주필산 전투에서 뼈아픈 패배를 맛보고 공포에 떱니다. 이러한 구체적인 모습이 대본에 잘 나왔어요. 그는 대본에 나온 대로 하나하나 쌓아가다 보면 관객들도 사물의 시선을 불편해하지 않고 매끄럽게 따라올 수 있을 것이란 믿음이 있었다. 며 사물 캐릭터는 액션씬 비중이 적은 대신 감정의 굴곡이 심한데 이러한 부분에 방점을 찍고 캐릭터를 그렸다. 고 설명했다. 연기 승부욕 불끈, 십 년 뒤 안정감 지닌 배우 목표, 남주혁은 안시성으로 연기 합격점을 얻었다. 드라마로 얼굴을 알린 그를 모르던 영화 팬들에게도 배우 남주혁을 각인시켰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주혁은 첫 영화여서 부담도 컸고 아쉬움도 많다. 고 고개를 숙였다. 다른 배우들과 호흡을 맞추는 씬을 보면서 저때 조금만 더 잘했으면, 에너지를 잘 실어줬더라면 이라는 아쉬운 생각만 들어요.
촬영 전에는 엄청난 부담감에 휩싸여 있었죠. 돌이켜보면 그러한 부담 덕에 이 영화를 보다 철저하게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는 연기로 칭찬받으려고 정말 열심히 했다. 며 스스로에게 엄격한 편이어서 주연을 맡았다는 기대감보다는 아쉬움이 더욱 크게 다가온다. 고 부연했다. 남주혁은 학창시절 농구선수로 활약했다. 그는 운동을 했던 경험이 살아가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. 며 설명을 이어갔다. 가장 큰 장점이 있다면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는 데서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. 중학교 시절 운동할 때 늘 잘해야지 가 아니라 삼 학년이 될 때 삼 점슛 잘 넣어야지 라는 목표를 정하는 시기죠. 하면 된다 는 성취감을 그때 단적으로 느꼈어죠. 그는 시간이 얼마 걸리든 상관없다 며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잘 준비 하면서 언제나 남 부끄럽지 않게 노력했다. 는 소중한 자부심을 느껴왔다. 고 말했다. 승부욕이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 웃음, 배우라는 꿈이 생겼을 때도 그러한 승부욕 덕에 당장 내일 잘해야지 보다 는 이 일을 꾸준히 해서 좋은 말을 들어야지 라고 장기 목표를 세웠으니까요. 지금은 불완전하지만 십 년 뒤에는 안정감 지닌 배우, 생각나는 배우가 되고 싶은 게 가장 큰 목표예요. 지금은 그것을 향해 달리고 있죠. 실패는 다시 도전하라 는 말, 청춘 공감 작품, 겁없이 달려들터 배우 생활이 좋은가? 라는 물음에 남주혁은 조금도 머뭇거리지 않고 그렇다 고 답했다. 연기력이 늘고 있다는 느낌은 없어요. 아직은 잘 모르니까요. 십 년짜리 목표를 세운 뒤 사, 오 년이 흘렀는데 여전히 크게 부족하다고 여겨집니다. 다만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과정은 재밌어요. 힘들지 않다면 거짓말일 테니 힘들면서 재밌다고 해야겠네요. 웃음, 뭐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건 즐거운 법이잖아요. 그는 살면서 너무나 많은 실패를 맛봤다. 지금도 실패 속에 살아가고 있다. 면서도 그러한 모든 실패는 내 삶의 약이 되 는 것 같다. 고 전했다. 실패는 결국 다시 도전하라 는 말인 것 같아요. 좌절로 힘들더라도 계속 준비하고 노력하는 사람이 실패 속에서도 성장하는 법이라고 믿습니다. 때때로 다르긴 하지만 긍정적으로 살자 고 억지로라도 생각하는 편이에요. 안 좋은 일은 빨리 보듬고 나아가자는 거죠. 운동을 했던 경험은 남주혁에게 겸손한 태도 위 중요성을 항상 일깨운단다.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변하지 말자는 게 하나 있습니다.
자신감은 갖되 거만하거나 교만해지지 말자는 것이죠. 어릴 때부터 지녔던 태도인데 다행히 주변에 있는 좋은 선후배, 동료들 덕에 이를 더욱 잘 지켜가고 있어요. 특히 남주혁은 나 역시 청년으로서 같은 시대를 사는 또래의 삶을 항상 고민한다. 고 강조했다. 배우로서 내 삶이 여타 청년들과 다소 다를지는 몰라도 삶에 대한 고민은 누구나 똑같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그의 지론이. 다. 나 역시 배우 생활을 하기 전에는 여타 청년들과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었고 지금도 큰 틀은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. 지금도 각자 다른 환경에서 사는 오랜 친구들과 만나면 많은 고민을 나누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니까요. 청춘에 관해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작품이라면 겁 없이 달려들 겁니다.